이번 시간은요, 저희 그 유튜브 채널 이제 보시면서 좀 궁금한 부, 부분이 있다고 어떤 이제 구독자님께서 질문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냥 이메일로 답변 드리려다가요, 예, 아무래도 좀 길어가, 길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영상을 찍어서 답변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설명을 대신 드립니다. 볼까요? 첫 번째 물어보신 질문이, 그래, 시장 포트폴리오는 개별 주식의 위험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제 체계적 위험만 존재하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본 거죠. 맞죠? 그렇다면 우리가 조금 더 이제 본다면 이렇게 볼 수 있죠. 시장 포트폴리오라는 건 일단은 요거 지금 그래서 요 질문, 그쵸? 요 말씀 물어보신 요 내용을 일단은 네, 답변 드리기 전에 시장 포트폴리오라는 걸 볼게요. 우리가 시장에 N개의 자산이 있다고 가정할게요. 이런 이런 N개의 자산에 투자한 포트폴리오죠. 그럼 이거에 대한 위험을 계산한다면 이런 거죠. 우리가 보시면 크게 본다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뭐 이렇게 해서 이제 N개의 자산이 있겠죠. 그다음에 여기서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쭉 가다가 요 N개의 자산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 격자 안에 있는 모든 게 요 N개의 자산으로 구성된 위험인 거죠. 그렇다면 요 전체 위험을 우리가 이제 포트폴리오니까 이거를 뭐 시장이라고 해도 되고 그냥 그냥 P라고 할게요. 포트폴리오 denotation을 P라고 한다면 여기 있는 모든 자산, 우리가 보통 요 격자, 요, 요 대각선에 서로 마주치는 걸 이제 분산이라고 그러고, 요 바깥에 있는 건 이제 공분산이라고 부를게요. 그럼 여기를 보면 우리가 이제 여기가 예를 들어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뭐 I 자산, 여긴 J 자산, 그쵸? 예를 들어 즉 여기 일 번 자산에는 더블유아이만큼 했어요. 일만큼, 얘는 더블유이만큼, 더블유쓰리, 그래서 얘는 더블유엔만큼 투자했죠. 그럼 얘도 똑같이 더블유원만큼 두 번째 자산 똑같은 자산이니까요. 이렇게 투자하면 더블유엔만큼 투자하죠. 그렇다면 이거를 우리가 좀 굳이 조금 계산한다면, 그죠? 우리 격자에 있는 거는 더블유원을 투자했고 더블유원을 투자했고, 그쵸? 시그마 원, 원, 요게 이제 첫 번째 자산인 거죠. 그 다음에 더블유투를 투가 두 번째 자산은, 그죠? 더블유투 시그마 투, 투 이렇게 가나가면은 더블유엔, 더블유엔, 시그마 엔엔 이런 거잖아요. 그럼 얘가 더블유원의 제곱, 시그마 원의 제곱, 그쵸? 더블유투의 제곱, 시그마 투의 제곱, 이렇게 가서 더블유엔의 제곱, 시그마 n의 제곱, 그쵸? 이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이제 분산인 거죠. 공분산은 어떻게 된 거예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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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소, 이런 거잖아요. 분산을 제외한 나머지니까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죠. 더블유원을 투자했어요. 얘는 빼고 더블유투죠. 더블유투하고 시그마 원, 투, 그쵸? 그 다음에 더블유원을 투자했고, 그 다음에 더블유쓰리, 시그마 원, 쓰리 이렇게 가다 보면은, 그쵸? 더블유원을 투자했고 시그마 n, 시그마 원 엔. 요게 이제 첫 번째 줄이고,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은요, 더블유투를 투자했잖아요.
더블유 투를 투자했는데 더블유 원하고 만나는 거 더블유 원, 그죠? 시그마 이, 일, 그 다음에 더블유 투, 이, 이는 빼야겠죠? 이하고 삼, 시그마 이, 삼 이렇게 가면 얘도 결과적으로는 더블유 투하고 더블유엔은 시그마 n 이렇게 계속 투자하겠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가서 여기는 더블유엔하고 더블유 원, 시그마 엔 원, 그쵸? 더블유엔하고 더블유 투, 시그마 엔 투 이렇게 가다가, 그쵸? 예, 더블유엔이랑 더블유엔 마이너스 시그마 n, n 마이너스 이렇게 투자하겠죠. 이렇게 이제 이거를 전부 다 이제, 이제 우리가 이제 시그마라는 걸 나타낸다면 일단은 분산은 이렇게 쓸 수 있죠. 아, 그쵸. 이제 어떤 포트폴리오니까 얘는요, 시그마로 해가지고 i는 일부터 n까지, 그쵸? 우리가 이제 더블유아이의 제곱, 그쵸? 두 개 제곱이니까요. 시그마 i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두 번째는요, 이제 i하고 j가 있으니까 이게 i하고 j고 대신 i하고 j가 서로 다르겠죠. n개가 있고 더블유아이, 더블유제이, 시그마 아이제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분산이고 이게 우리가 말하는 이제 공분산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다음 페이지에 잠깐 또 계속 이어서 할게요. 모자라니까요. 그렇다면, 그죠? 전체 포트폴리오에 대한 위험은 크게 보면은 i는 일부터 n, w, i의 제곱, 시그마 i의 제곱 플러스 i는 일부터 j, i하고 j가 서로 다르죠. n, n, w, i, w, j, 시그마 ij 이렇게 했어요. 만약에 우리가 요 n개의 자산이 있는데 n개의 자산에 모두 똑같이 투자한다면 투자 비중이 n분의 일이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W 대신 n분의 일을 쓰면 되죠. 시그마 i는 일, n, n분의 일의 제곱, 시그마 i의 제곱 플러스 이, 이 밑에 있는 건 이제 아래 첨자 이런 거 안 쓸게요. n분의 일, n분의 일, 시그마 ij 이렇게 쓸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요 밑에 요, 요게 n제곱인데 얘를 한다면 n분의 일로만 빼면, 그렇죠? i는 일, n, 그다음에 n분의 시그마 i의 제곱 플러스 얘네들도 그냥 그대로 쓸게요. n제곱분의 일 시그마 ij 이렇게 쓸게요. 그러면은 보세요. 얘가 이제 n이니까 평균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시그마 i 제곱을, 그쵸? n개로 곱한 거예요. 그렇다면은 요 얘, 얘를 요 세 개가 이제 바뀐다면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않나요? 시그마 i 제곱의 전체를, 그쵸? 더한 거잖아요. 더한 거를 n개로 나누면 얘 자체는, 그쵸? 시그마 i 제곱의 평균값으로 쓸 수 있잖아요. 이렇게 평균값. 그 다음에 얘도, 그쵸? n제곱 대신에요. 얘를요, n에, 그쵸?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그 다음에 n에 엔 마이너스 일, 그죠? 이렇게 써도 똑같죠? 왜냐면 이게 없어지면은 n제곱분의 일이니까요. 그럼 얘는 몇 개예요? 이게 공분산이니까 공분산의 숫자는 n의 엔 마이너스 일 개잖아요. 그쵸? 얘네들도 보면은 한다면 얘는 일단은 n분의 일, 에, 아이고 잠깐만요. n분의 일 시그마 i의 제곱 플러스 얘 같은 경우에도 이제 n에 엔 마이너스 일을 빼고 이렇게 쓴 다음에 n, 엔 마이너스 일, 일, 시그마 아이제이면, 그죠? 똑같죠? 아까 얘 우리가 공분산을, 예, 분산을 평균으로 쓴 것처럼 아이제이가, 그죠? 전부 다 더하면 그걸 또 n, 엔 마이너스 일 나누면 요 금액은 우리, 우리가 시그마 아이제이의 공분산의 평균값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거를 좀 더 쓴다면 n분의 일 시그마 i제곱 플러스 n, 엔 마이너스 일 시그마 아이제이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걸 조금 더 이제 갈아 쓴다면 시그마 i 제곱 플러스 이거는 일 마이너스 n분의 일, 그쵸? 이제, 이제 시그마 아이제이 다시 쓴다면 n분의 일 시그마 i 제곱 플러스 시그마 아이제이 마이너스 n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죠. 만약에 요 수식에서 우리가 이제 충분히 이제 시장의 숫자가 많아요. 그래서 n이라는 값이 막 무한대의 값이 있으면 얘는 n분의 일 시그마 일 i 제곱 플러스 시그마 아이제이 마이너스, 그쵸, n분의 아이제이. 그렇다면 얘는 영으로 수렴하고 얘는 영으로 수렴하고 결과적으로 남는 값은 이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포트폴리오가, 포트폴리오가 아니라 시장에 충분히 많은 주식이 있고 여기에 우리가 충분히 분산 투자를 한다면 결과적으로는 시장 포트폴리오가 갖는 위험은 이런 공분산 위험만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쭤보신 요 내용에서 일단은 어, 시장 포트폴리오에는 처음에 물어보신 게 개별 주식의 위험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리고 체계적 위험으로만 돼 있다. 이제 그것까지 이제 이해가 됐죠. 그럼 시장 포트폴리오가 n개가 아니고 세 개라면, 그쵸? 요 체, 요게 체계적 위험이냐? 그 맞죠. 이게 공분산 위험이니까. 예를 들어, 아이고, 하나 더 볼게요. 시장 포트폴리오가 이제 세 개라고 친다면, 크게 보면, 그쵸? 요거죠? 뭐, 일 번, 이 번, 삼 번. 그쵸? 여기가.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 삼 번이에요. 그럼 여기다는, 그쵸? 더블유 원만큼 투자했겠죠? 일 번에는 더블유 원, 더블유 투, 더블유 쓰리만큼 투자하고 더블유 원, 더블유 투, 더블유 쓰리만큼 투자하면 얘는요, 더블유 원의 제곱, 시그마 원의 제곱이죠. 얘는요, 더블유 원, 더블유 투, 시그마 원, 투, 더블유 원, 더블유 쓰리, 시그마 원, 쓰리. 얘는 더블유 투, 그 다음에 더블유 원, 시그마 투, 원, 더블유 투, 더블유 투, 시그마 투의 제곱, 그죠? 더블유 투, 더블유 쓰리, 시그마 투 쓰리, 이런 더블유 쓰리 원, 아니 쓰리, 더블유 원, 시그마 쓰리 원, 더블유 쓰리, 더블유 투, 시그마 쓰리 투, 더블유 쓰리, 더블유 쓰리, 시그마 쓰리 제곱. 그러니까 얘네를 제외한 나머지니까 얘네죠. 그렇죠? 얘네들이 맞습니다. 이제 우리가 시장 포트폴리오라면 충분히 분산 투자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러한 위험만 있는 거죠. 즉 시장에 세 개의 주식만 있다면요. 그러니까 지금 여쭤보신 요거는 요게 체계적 위험, 이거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명이 드렸고, 그다음에 두 번째 문제 보시면 여기서 이제 요거를 이제 이분이 수식을 이렇게 썼는데 요건 이제 수식을 다시 좀 한다면 이거죠. 첫 번째 주식, 그다음에 시그마 원 엠, 그쵸? 첫 번째 주식과 시장 포트폴리오와의 공분산, 그다음 첫 번째 주식의 투자 비율, 그다음에 더블유 투 시그마 투 엠, 그다음에 더블유 쓰리 시그마 쓰리 엠, 이렇게 가면 더블유엔 시그마 엔엠. 이게 왜 그죠? 시그마 엠제곱이냐? 이제 이거 이제 궁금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건요, 첫 번째 이제 이거 좀 설명을 또 이것도 먼저 드릴게요. 이거 들으려면 먼저 이제 우리가 이제 엔개로 하면 복잡하니까 두 개만 있을 때 해볼게요. 두 개만 있는 주식에 대해서 해보면 이거죠. 이제 첫 번째 주식의 수익률이 알 원이에요. 두 번째 주식의 수익률이 알 투예요. 그렇죠? 그 다음은 이제 첫 번째 주식도 여기도 알 원이고 여기도 알 투겠죠. 근데 이제 두 개의 포트폴리오가 있으니까 여기는 더블유 원만큼 투자했고 여기는 더블유 투만큼 투자했죠. 여기도 더블유 원만큼, 더블유 투만큼. 여기에 해당하는 금액이 얼마죠? 저 더블유 원, 더블유 원, 그쵸? 이제 분산이니까요. 시그마 원의 제곱, 더블유 원, 더블유 투, 시그마 원, 투, 더블유 투, 더블유 원, 시그마 투 원, 더블유 투, 더블유 투, 시그마 투 투죠. 얘를 계산하면, 얘만 본다면 더블유 원, 더블유 원, 시그마 원 제곱 플러스 더블유 원, 더블유 투, 시그마 원, 투죠. 그럼 얘는 더블유 원으로 묶을 수 있고 더블유 원 시그마 원의 제곱, 더블유 투 시그마 원, 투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죠? 요렇게 쓰는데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쓸 수 있냐? 더블유 원, 그죠? 시그마 원 피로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요, 요게 이거랑 지금 같은 거잖아요. 왜 이러, 이러냐? 설명을 드려볼게요. 세상에 이제 두 개만 있는 포트폴리오가 있다고, 그러니까 두 개의 주식으로만 구성된 포트폴리오가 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게 첫 번째 주식과, 그죠? 이제 포트폴리오 전체와의 공분산 원 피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얘는 어떤 거냐? 공분산이니까 알 원이라는 거, 그쵸? 얘 공분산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알 원이라는 공분산 첫 번째 주식과 포트폴리오니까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은 어떻게 되죠?
두 주식만 있으면 더블유 원, 알 원 플러스 더블유 투, 알 투죠. 그러면은 더블유 원, 알 원 플러스 더블유 투, 알 투 이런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에 대한 이제 공분산을 계산하는 거죠. covariance, 우리가 공분산이 어떤 성질이냐면 X, A, Y 하면은 여기다가 A covariance X, Y 이런 성질이 있어요. 그렇다면 얘도 똑같이 한다면 covariance 얘하고 얘기죠. covariance 알 원, 그렇죠? 더블유 원, 알 원, 두 번째 covariance 알 원, 그렇죠? 그 다음에 더블유 투, 알 투. 그럼 얘는요, 더블유 원이 앞으로 나가고 covariance 알 원, 알 원이 되죠. 얘는 더블유 투 covariance 알 투, 아, 알 원, 알 투가 되죠. 얘는요, 더블유 원, 그죠? covariance니까 더블유 원의 제곱, 그죠? 이게 분산이잖아요. 같은 거의 covariance니까요. 두 번째는 더블유 투, 그죠? 얘는 시그마 원, 투죠. 그러니까 얘를 우리가 뭐라고 하였냐? 시그마 원 피, 그죠? 포트폴리오하고 얘와의 이, 이, 이런 거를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여기서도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요게 됐고, 그죠? 두 번째 얘도 볼게요. 얘를 본다면 얘는, 그죠? 얘 역시도 이제 우리가 이제 더블유 투가 공통적으로 있으니까 더블유 투로 빼고, 그죠? 더블유 원 시그마 투 원 플러스 더블유 투 시그마 투의 제곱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되니까 얘 역시도 더블유 투 시그마 투 피죠. 그러면 더블유 원 더하기, 그죠? 더블유 투 시그마 투 피 이게 한 게 뭐예요? 전체 포트폴리오의 분산이 되는 거죠. 우리가 일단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렇다면 이걸 조금 더 이제 더 확장해서 만약에 이 포트폴리오에 엔개의 자산이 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시그마 P, 포트폴리오의 P는 이렇게 쓸 수 있죠. 아까 전처럼 더블유 원 시그마 원 피. 자, 왜 그러냐? 우리가 시그마 P 제곱 있었잖아요. 그죠? 더블유 원과 시그마 원 피, 더블유 투하고 시그마 투 피 이렇게 썼으니까 이 포트폴리오에 엔개가 있다면 이렇게 쓰고 더블유 투 시그마 투 피, 그죠? 더블유 쓰리 예, 시그마 쓰리 피 쭉 가면 엔개가 있으니까 더블유엔, 그죠? 시그마 엔피 이렇게 썼잖아요. 만약에 이 P가 그냥 포트폴리오가 아니라 이제 시장 포트폴리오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시그마 엠 제곱을 쓸 수 있죠. 그러면은 denotation이 다 똑같은데 원 엠, 그쵸? 그다음에 더블유 투 시그마 투 엠, 더블유 쓰리 시그마 쓰리 엠 쭉 가면, 그죠? 더블유엔 시그마 엔엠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쵸? 아니, 죄송합니다. 엔엠이 아니라 이거 그쵸? 헷갈려요. 더블유엔, 그쵸? 시그마, 그쵸? 엔엠 맞네요. 엔엠 이렇게 이제 바뀌어주는 거죠. 이게 이제 시장 포트폴리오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다시 또 한다면 N개의 주식이 있는 이제 시장 포트폴리오를 생각해 볼게요. 이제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해야지 이게 이해하기 편해서 제가 일부러 breakdown에서 설명드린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뭐 이렇게 가다가 N번째 주식이 있어요. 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뭐 가다가 N번째 주식이 있어요. 그러면 요 첫 번째 주식들, 그쵸? 여기는 다 어떻게 계산할까요? 그쵸? 내가 어차피 첫 번째 주식은 더블유 원만큼 투자했고, 두 번째는 더블유 투만큼, 세 번째는 더블유 쓰리만큼, 또 N번째 주식은 더블유엔만큼 투자한 거잖아요. 그러면 전체, 여기 전체의 위험을 우리가 계산하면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더블유엔, 예, 첫 번째 칸은요. 더블유 일, 더블유 일, 그다음에 시그마 원의 제곱. 그쵸? 둘이 이제 분산이죠. 이거는 시그마 원 제곱, 시그마 원 원으로 해도 되죠. 네, 여기서 좀만 지울게요. 그렇죠? 이렇게 원 원. 그 다음에 두 번째 건요. 더블유 원, 더블유 투, 시그마 원, 투 가면은 세 번째 건 더블유 원, 더블유엔, 시그마 원 엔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얘는 이제 더블유 원이라는 공통분모가 있잖아요. 더블유 원으로 묶어주면 더블유 원 시그마 원 원 플러스 더블유 투 시그마 원 투 가서 더블유엔 시그마 원 엔이죠. 이거 우리가 앞에서 뭐라고 했어요? 그쵸? 이거를 시그마 원 피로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얘 똑같이 얘는 더블유 원 시그마 원 엠으로 쓸 수 있죠. 포트폴리오가 이제 여기 M이라는 포트폴리오였으니까요. 이거는 포트폴리오 전체와 P라는 포트폴리오와 첫 번째 자산 간의 이제 공분산이고, 그죠? 이거는 이제 시장 포트폴리오하고 첫 번째 포트폴리오와의 공분산이죠. 이게 일 번이죠. 일 열. 이 열은요. 이 열은 똑같죠. 더블유 투, 그죠? 더블유 원 시그마 투 원, 더블유 투, 더블유 투 시그마 투 투 쭉 가가지고 더블유 투, 더블유엔 시그마 투 엔이죠. 그럼 얘도 똑같이 더블유 투로 묶으면 W, 그쵸? 원 시그마 투 원 플러스 더블유 투 시그마 투 투 뭐 이렇게 가가지고 더블유엔 시그마 투 엔. 그럼 얘는 더블유 투하고 시그마 투 엠으로 이렇게 쓸 수 있죠. 이렇게 쭉 가가지고 n번째까지 갔어요. n번째까지 갔으면 얘가 얼마가 되죠? 그쵸? 얘가 이렇게 되면 더블유엔 시그마 엔엠이 되죠. 그러면은 이 일 열, 이, 일 행, 이 행, 그쵸? 이게 일 행이고 이 행이고 이거를 전부 다 더해요. 이게 자체가 시장 포트폴리오의 분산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아까 그 말씀해 주신 왜 이게 시그마 m제곱이 되냐? 그쵸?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더블유 원하고 시그마 원에, 더블유 투하고 시그마 원에, 더블유 쓰리, 그쵸? 이거를 전부 다 더하니까 포트폴리오 전체 그 분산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조금 직관적으로 이제 이제 다가오기가 어려워요. 왜 직관적으로 어렵냐면, 그렇죠? 시그마 원 엠과의, 그죠? 이런 공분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를 표현하는 게, 그렇죠? 이런 식으로 공분산의 형태로 표현할 수 있다. 그게 이제 직관적으로 한 번에 안 오기 때문에 이거를 처음 봤을 때 조금 어렵게 느끼신 게 아닌가. 물론 저 역시도 이거를 처음 봤을 때, 처음 공부할 때 이 부분이 좀 왜 이렇게 되는지 좀 어려웠거든요. 이 좀 충, 이게 해- 설명이 됐을 거라고 생각드리고요. 혹시 추가적으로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뭐 또 이메일 혹은 댓글, 예, 감사합니다. 예, 주시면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